그죠? 정말로 해보니까 좋더라. 첫째, 한 달 해보니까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좋아. 머리가 비누로 감아마 머리가 이게 보들보들해야 되는데 머리털이 샴푸로 감아는 거, 저는 샴푸를 잘 안 씁니다. 그냥 밀어. 샴푸로 감아는 게 보들보들해요. 그 다음에 안구 건조증이 없어져요. 안구 건조증이 없어집니다. 머리가 맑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어깨가, 어깨 통증이 없어져 버려요. 그 다음에 내려가는 저는 과민성 대장인, 과민성 대장이라 가지고 아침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는데 그거 해결돼 버려요. 그걸 해결. 그 다음에 남자 거시기 좋아요. 무좀 없어져요. 그 다음에 무릎 통증 없어져. 그저만 어디다. 그래서 이 왜 이러냐 보니까 맨발 걷기가 옛날에는 맨발 걷기라 하면 발바닥 지압 효과가 이걸 지압 발바닥에 지압 효과로 저걸 해가지고 오장육부를 활성화시키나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지압을 통한 오장육부의 이 활성화는 뒷장이고 몸에 있는 활성산소 플러스 전기 아닙니까? 플러스 전지 활성산소를 지구의 자기장이 올라와 가지고 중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몸속의 정전기 계속 발생되는 이 정전기를 어싱 지금 빼내는 게 발을 통해 흙으로 빼내는 게 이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래 전부터 맨발 걷기가 아주 좋다는 얘기를 했는데 근래에 바짝 뜨는 것이 말기 암 환자들이 많이 살아났고 불치병이 많이 살아나가 지금 바짝 뜹니다. 이거 보면은 이거 몇 페이지고 요 계기가 있죠. 사 페이지. 제 공부 자료에 우측 상단에 페이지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 우측 상단에 페이지가 있는데 사 페이지 한번 보이소. 사 페이지 어디 있는가 아마 사 페이지 한 중간쯤에 가면은 이 박성태 교수라고, 박성태 교수라고 이분이 어느 정도 등산 많이 하고 하면은 백두대간을 수십 번 왔다 갔다 해.
산을 삼천 개 이상 정, 정상을 했습니다. 삼천 개 이상. 보통 산을 천 개 이상, 천 개 이상 갔다 오면 청산대학이라 해가지고 청산대학을 졸업하면 대단하다 했습니다. 천 개 이상. 산을 천 군데 간다 하면은 일주일에 한 개만 일 년에 오십입니다. 십 년 해야 오백 개입니다. 이십 년 해야 청산대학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산을 삼천 개나 밟았어요. 완전 등산 마니아입니다. 그 다음에 백두대간을 수없이 종주를 했어요. 수십 번 종주를 했는데 칠십 대 중반에, 칠십 대 중반에 말기 전립선 암이 딱 걸렸어요. 그러니 신발 신고 등산화 신고 산 타는 거 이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근육 운동에는 조금 도움이 될란지 몰라도 신발 신고 계속 산을 타면요, 어떤 일이 발생되느냐, 몸에 막 정전기가 계속 발생됩니다. 구름 속에서도 벼락이 치는데 몸에서도 정전기가 발생돼가 이게 막 이 벼락을 치면은 제일 치명타가 뇌입니다. 뇌. 뇌. 그 다음에 신발 신고 막 등산하면 근육 운동은 좀 되지만 활성산소 플러스 전기가, 플러스 전기가 몸속에 가득한데 이거 중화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전부 신발이 저면체가 돼가지고 그리 흔들립니다. 그런 게 이분이 말이지. 그래 이제 아빠가 누가 있는데 딸이, 딸이 아빠 이 책 한번 읽어보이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박동찬 선생님의 맨발로 걸으라 하는 책을 한 권 사줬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걷지도 못하는데 맨발 누워가지고 맨발로 걸으라 한 걸 이걸 보니까 아하, 내가 등산화 신고 백두대간 댕기고 삼천개 산댕기니 등시지되니. 그래서 엉금엉금 기다시피 해서 산을 갔습니다. 산을 맨발로 맨발로 산을 두 달 만에 전립선 암이 완치가 됐습니다. 두 달 만에. 그래서 이 내용이 요 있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병원에서 치료 불가 판정을 받은 이 박성태 교수와 맨발로 엉금엉금 길 때 네 발이죠. 흑산을 두 달 만에 완쾌가 되었던 게 이 내용이 전국 일간지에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대서특필이 돼. 그래가지고 대서특필이 돼가지고 이 그때부터 막 뜨기 시작합니다. 이 작년도 아닙니까? 그래서 올해가, 올해가 맨발 걷기의 원년입니다. 맨발 걷기의 원년이다. 그래서 저도 한 달 해보니 확실히 좋은 걸 느끼고 가서 이걸 어디 있노 싶어가지고 댕기 보고 있는데, 며칠 전에는 가산수피아에, 가산수피아에 황토길을 했다 해서 이렇게 가봤어요. 잘 만들어놨어요. 잘 만들어놨는데, 그런데 황토길 삼 킬로미터를 걷기 위해서 입장료 팔천 원을 주기는 좀 거슬하더라고. 거기에도 가봤고, 잘, 그런데 한 번은 가볼 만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성주 성박숲에 잘 만들어놨어요. 그거는, 이거는 돈도 필요 없고, 그 전국에서 맨발 걷기 한 사람이 그 성주 성박숲에 자주 와요. 저는 이거 아니라도, 이거 아니라도 성주자 그 칼제비 오천짜리 칼제비 칠천짜리 국밥 먹으러 자주 가는데 아래 내 혼자 또 참으로 가봤어요. 어떤 것이 성주 수박 잘 해놨어요. 해놨는데 거기 가서 또 국밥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완전히 필요하다. 그래서 박성태 교수가 이천 작년이죠. 작년에 이거 말기 전립선 암 나사 두 달 만에 완치 판정을 받고가 이것 때문에 그만 확 바짝 뜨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제일 위에, 사페 제일 위에 적어놨죠. 많은 사람들이 인생 최대의 히트작이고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게임 체인지가 되었다. 저도 그래요. 최근래에 게임 체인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디든지 가면, 어디든지 가면 설마 있으면 신발 벗어보고 걸어댕겨요. 그런데 맨발 걷기 하면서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단순한 게 좋습니다. 그냥 맨발 걸을 때는 앞에 뭐 이 미터 앞을 보고 우야고 우야고 하는데 그 복잡한 거 필요 없이 그냥 맨발로 맨땅을 걸으면 됩니다. 맨땅을 걸으면 되는데 단지 보도블록 하고 보도블록 하고 그 저 야자 매트 깔아놓은 데, 헌금 매트로 야자 매트 깔아놓은 데는 운동의 효과는 있지만은 적지 몸에 정전기를 빼내고 활성산소를 중화시킨 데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조금밖에 효과가 없어요. 그냥 맨땅을 걸어요. 아스팔트 걷는 건 어떠냐? 아스팔트 걷는 거는 운동의 효과, 지압의 효과는 있는데, 지압의 효과는 있는데, 전기선은 못 빼내죠. 몸에 있는 정전기를 땅속으로 흘려보내야 되는데, 어신 흘려보내야 하는데 못 흘려보내고, 지구, 지구에 있는 자기 전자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건 아스팔트 때문에 못 올리죠. 그런데 걷는 시간은 몇 분 해야 되느냐? 걷는 시간은 보통 발바닥 지압을 통해서 오장육부가 활성화되는 데는 한 사십 분 걸리고, 사십 분 걸리고, 지구에 있는 자기 전자, 지구의 전자는 마이너스 전기입니다. 마이너스 전기는 한 시간에 삼 미터 육십을 움직입니다. 삼 미터 육십을. 그래 맨 땅에 이렇게 밟고 있으면 지구의 전자가 발바닥부터 쫙 올라오는데 사람 키가 일 미터 팔십을 잡으면 머리 끝까지 올라간 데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 맨 땅을 그냥 한 삼십 분 정도 걷는다고 생각하면 된다. 골치 아프게 딴 거 자꾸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십일일 날, 십일일 날 대구교대에서, 대구교대에서 맨발학교 교장이 저녁 여섯 시에 특강이 두 시간 있어요. 저는 지금 이거 책 보고 제 혼자 연구한 기지 어디가 이 강의 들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날 지금 갈라고 십일 날 저녁 여섯 시에 대구교대에 지금 갈 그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맨발로 맨땅을 한 삼십 분 하면 걸어라. 그래서 저는 어디 걷느냐? 북산고등학교 운동장 걷고, 그 다음에 인간지 둘레길을 황토길을 해놨어요. 인간지 둘레길을. 그래, 이래 걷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첫 페이지부터, 일 페이지부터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 닦는데도 반드시 순서가 있다. 몸을 먼저 닦아야 된다. 정신 차리라 하는 거는 정은 몸을 얘기합니다. 정신 차리라. 몸을 얘기합니다. 신은 정, 마음을 얘기합니다. 신은. 그리 몸과 마음을 지자리 갖다 놔라. 이게 바로 정신 차리랍니다. 몸 먼저다. 도 닦는데도 반드시 몸을 먼저 닦고 그 다음에 기운을 차려가지고 마음을 닦는 게 순서다. 그런 뜻입니다. 일 페이지 한 일곱째 줄에 대표적인 효과가 뇌가 자극되고 면역력이 증강되고 활성산소와 정전기를 줄인다. 제가 며칠 전에, 며칠 전에 목감기가, 목감기가 살짝 올랐대요. 약 안 먹고 정말로 옷은 뜨뜻하게 해야 된다. 맨발로 걸을 때 옷은 뜨뜻하게 입어야 돼요. 옷을 뜨뜻하게 입고 맨발로 하루에 한 두 시간씩 걸은 게 대부분 하루 만에 그만 목감기가 다 나았어요. 확실히 느꼈습니다. 발바닥에서 뇌로 올라가는 정보가, 감각 정보가 팔에서, 팔에서 뇌로 올라가는 정보보다 훨씬 빠르답니다. 그냥 빠른 게 아니고 약 이백사십 배 빠르다. 이게 어느 책에서 봤는데 어느 책에 걸어서 내 퀘스, question mark를 붙여놨는데 암만 책을 찾아도 이제 못 찾았어요. 그리 발바닥에 정보가 뇌로 올라가는 속도가 다른 신체 부위의 속도보다 몇십 배 빠르다. 만병의 근원이 활성산소 때문이다. 만병의 근원이. 맨발을 땅에 갖다 대는 것은 한 일 페이지 중간쯤 됩니다. 접지를 하는 순간 땅 속에 자유전자가 들어와 체내의 양전자를 낀 활성산소, 그리고 몸에는 이 활성산소가 이제 호흡을 통해서 산소가, 호흡을 통해서 산소가 에너지로 바뀌고 나서 그 찌끄러기가 활성산소입니다. 이거는 전부 플러스 전기입니다. 플러스 전기. 이 플러스 전기를 마인 중화시키는 게 바로 지구에서 올라오는 자유전자다. 만병의 근원이 활성산소 때문이다. 산소를 에너지 대사에 활용하면서 생기는 부산물이 활성산소인데 휘발유를 에너지로 쓰고 난 자동차가 매연을 발생시키는 것과 똑같다. 그런데 이 활성산소가 좀에는 필요하깁니다. 필요합니다. 병원균을 죽이고 좀에는 필요한데 과격한 운동을 하고 인스턴트 식품을 먹어가지고 그 하는 거는 뭐 이거 천천히 그렇다. 그렇습니다. 자, 제일 밑에입니다. 일 페이지 제일 밑에. 제일 밑에 두 번째, 뇌과학이 발달을 하면서 장을 제이의 뇌라고 한다. 맨발로 걸으면 장이 풀리고 소화가 잘 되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뿐해진다. 정신 차리라는 몸과 마음을 제자리 갖다 놓으라는 것이다. 그 다음 이 페이지입니다. 순수한 흙에는 유해균보다 유익균이 더 많다. 그러니 아들을 절대 아이들을 내 그 집에 그 유치원 세줬는데 나는 유치원 선생님한테는 가능하면 모래밭에 잔대밭에 아들을 휴게소 다 왔는 뭐지?
네, 휴게소 다 왔습니다.
예, 그, 뭐, 그 휴게소 한 십 분 쉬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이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예, 고맙습니다.